네, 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오늘 루닛 영상 찍어 드릴 거고요. 영상 보기 전에 간단하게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딱 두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구독자분들한테. 첫 번째, 종목을 준다. 종목을 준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주의해야 될 점 한 가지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 내가 종목을 어떻게 수익을 줬다. 수익 인증, 인증을 엑셀표로 하시는 분들, 그거에 대해서 주의하실 부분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1분 정도면 될 것 같으니까 좀 잠깐만 집중해 주시고, 내용 좋다 그러면 그때 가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내일 나갈 종목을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이거 소통방 들어와 있으신 분들만 보셔야 되니까 그 전에 나갔던 종목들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이거 보시게 되면, 자, 17일이죠. 17일 날 전날 저녁에 이렇게 종목을 어떤 거 어떤 거 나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전날 미리 말씀을 관심 종목 5개 나가라, 3개에서 6개 정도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이때 월요일날 저녁이었으니까 화요일날 아침 8시 40분에서 55분 사이에 매도가 종목명 다 나가니까 참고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여기서 이제 푸른저축은행 보이시죠? 이거를 다음날 아침에 나갔어요. 17일날 이렇게 나갔고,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 다 나갔고, 그리고 이제 한 10분 정도, 57분에 드렸죠. 그리고 10분 정도 있다가 매도했어요. 5% 보고. 근데 제가 이거를 수익 봤으니까 들어와라 이거 말씀드리기보다는 주의하셔야 될 점 뭐냐, 이렇게 보여줬을 때 여기 보이시죠? 이 눈깔 표시. 이게 이 소통방을 이 글을 본 사람들 숫자예요. 근데 이게 가끔 이제 내가 종목 주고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라고 하신 분들 중에 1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혼자서 쇼하시는 분들이니까 이런 거 조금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가 수익 인증이었죠. 수익 인증. 이걸 엑셀로 이렇게 보여주면 뭐 합니까? 뭐예요? 이렇게 진짜 수익 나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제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종목 드리고 있고요. 금요일은 안 해요. 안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월목 하니까요. 여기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는 010-7676-4223번으로 루닛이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루닛 딱 두 글자예요. 루닛 보내시고, 그리고 엑셀로 그럼 네 계좌를 까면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종목 드리면서 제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면 선행매매가 돼버려요. 자칫 잘못하면 내가 먼저 사놓고 종목을 주든, 종목을 주고 나서 중간에 샀는데 다른 소통방 분이 뒤에 또 샀어. 어쨌든 선행매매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좌는 보여주고 싶어도 보여줄 수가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제가 선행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수익 내고 수익 잘 주는 놈 들어오세요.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리딩방처럼 50만원, 100만원, 200만원 안 받습니다. 그냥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010-7676-4223번으로 루닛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계속 보도록 할까요? 어쨌든 급등하는 타이밍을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더 이상 주가가 밀리면 안 됩니다. 뭐 아무래도 현 구간에서 300일선 있죠. 장기 이평선. 이평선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무너지면 추세가 하락으로 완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 줄 거고요. 중요한 건 그거겠죠. 기술적 반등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느냐, 아니면 기술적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무너지냐. 이게 우리가 판단해야 될 부분인데, 사실 이 루닛의 현재 시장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무래도 그 임원진들이 계산적인 플레이로 주가가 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부정적으로 시장에서는 바라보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최대 주주를 좀 보게 되면 백승욱 씨의 그쪽 있죠. 2.6%, 2.2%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을 물량으로 따진다라고 하면 360억, 370억 정도 하는 물량이죠. 많은 물량이죠. 360억에서 370억이니까 여기서 블록딜로 49억 9천만 원을 매도했어요. 딱 한 주라도 더 팔면 신고를 해야 되는데 공시를 내지 않기 위해서 꼼수를 썼다라는 거죠. 이런 좋은 머리로 주주를 농락했다. 이런 의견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기술적 반등은 나온다라는 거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3일 연속 주가가 밀렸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음봉 3번에 양봉 1번, 음봉 3번에 양봉 1번 이런 게 있어요. 추세가 이어지더라도 보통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음봉 3번에 양봉 1번, 음봉 3번에 양봉 1번, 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음봉 3번 연속 떴죠. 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술적인 반등은 거의 그 하락폭의 절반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하락폭의 절반 정도라고 하면 얼마예요? 7만원 정도 되겠죠. 7만원. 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7만원 구간을 보게 되면 이런 구간이죠. 거래가 터졌던 부분들이 있어서 지지를 받아주고, 여기 거래 나왔던 부분이죠. 돌파가 나왔던 부분, 저항이죠.
저항을 맞고 돌파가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여기가 고점이라고 하더라도 여기가 head and shoulder 패턴 어깨가 나오는 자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가 한 7만원, 72,500원 정도 보고 있어요. 지금 자리에서 한 15%에서 20% 정도 상승할 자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얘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시장에서 신뢰를 잃은 루닛이 기술적 반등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떠한 이 재료 측면이 필요하다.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루닛이 정말 좋은 회사고 괜찮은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기술적 반등 구간에 버텨내는 건데, 저는 개인적인 주식 경험으로 봤을 때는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항상 이 정리를 안 하면 후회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리라는 게 전량 매도 100주 있다고 해서 100주 다 팔라는 게 아니라 일단 50%는 분할 매도를 하고 나머지 50%는 그 추후 대응하신 게 맞다. 뭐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한테 그 좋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루닛이 현재 구간에서 많이 힘든 건 사실이죠. 그래서 저는 일단 기술적 반등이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혹시나 이 구독자분들 중에서 야, 나는 그래도 기술적 반등 당연히 나올 것 같으니까 일단 이때 다 들고 있다 대응을 해야지 라고 하신 분들이 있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도 한번 확인하고 싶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기적 반등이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신 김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같은 경우는 그 영상 하나 해보시면 더보기 보시면 거기에 이 링크 있어요. 그거 클릭하셔서 입장 요청하시면 되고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고, 추가적으로 주식이라는 게 사실 내려갈 때는요 안 좋은 뉴스만 계속 나와요. 눈이 올라갈 때 밑에 구간 3만원대 4만원대부터 8만원까지 올라온 과정에서 계속해서 좋은 이슈 나왔죠. 공익 관련해서 좋은 이슈, 기술력 관련된 이슈, 성장성 관련된 이슈가 나왔는데 최대주주 매도 한 번으로 안 좋은 이슈가 쏟아지고 있죠. 매매 동향도 보면 투자별 매매 동향 좀 볼게요. 일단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최근에 기관들, 특히 투신과 이 사모펀드 쪽에서 물량들을 많이 이제 나갔죠. 일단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투신이랑 사모펀드 애들은 수익 중이기 때문에 매도하는 거고요.
얘네가 물량 세게 들어올 때가 언제예요? 4만원대부터 6만원 구간대 물량이 세게 들어왔어요. 하단 구간에서. 이 아래 4만원, 6만원 구간에서 굉장히 물량이 세게 들어왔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사실 바라보는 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네들이 지금 구간에서 들어온 가격대 근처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락은 자연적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얘네가 들어왔었던 가격대 51,000원 이정 48,000원부터 끌어올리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평단이 5만원대 중후반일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이후로도 계속해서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이후로도 사모펀드는 조금 다르지만 투신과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평단가가 올라와 있을 거고, 아마 평단이 6만원 정도 돼 있을 거기 때문에 투신의 매도가 좀 줄어들 수 있다. 사모펀드는 올라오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했기 때문에 크게 매도 물량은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투신이 아무래도 지금 구간에서 얘는 매도가 거의 없겠죠. 많이 던졌으니까. 근데 투신이 아무래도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좀 있는데, 얘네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올라오면서 샀기 때문에 평단가 근처일 거다. 얘네들도 물량을 좀 정리하려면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주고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반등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반등에 대응하는 방법으로 좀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응을 좀 혼자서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는 010-7676-4223번으로 루닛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시고요. 하단에 있는 더보기 있어요. <clears throat> 더보기 누르셔가지고 소통방 입장 요청하세요. 링크 클릭해서 그럼 제가 루닛 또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공지사항과 이 삼성전자가 2023 매집한 황제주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기적으로 볼 때 좋은 종목들 제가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영상도 참고하신 다음에 다음 투자 좀 적용을 해보시면 정말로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9시에 딱 땡하자마자 매매를 할 수 있냐 없냐 여쭤보고 싶은데요. 제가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을 하고 시장의 동향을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그 무료 종목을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매매할 수 없으신 분들이랑 이 종목의 성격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납니다. 일단 단타할 때 유리한 종목들, 급 매수가 들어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분들에게 공유해드려야겠죠. 그리고 난 중장기 짧게는 일주일 정도 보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급매수가 들어온 종목이 아니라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는 자리가 좋은 종목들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투자 성격에 맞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여쭤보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만 시청해주시면 누구든지 무료로 전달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시초가 매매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숫자 1번을 메시지로 전송해 주시고요. 나는 땡 하자마자는 조금 부담스럽다 출근 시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2번을 메시지로 전송해 주시고요. 숫자 2번 번호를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것을 보내주시면 조선생이 이 시장의 대장주 하나를 무료로 하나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한 자문 인력입니다. 펀드 투자 권유, 그리고 증권 투자 권유, 파생 상품까지 다양한 상품을 여러분들에게 권유할 수 있는 전문적인 자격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유튜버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 더 좋은 정보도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곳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는 문자를 보냈는데 답변이 안 오더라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면 다른 구독자분들 겹쳐서 누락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나는 진짜 안 온다라고 하시면 다른 번호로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보낼 때는 제 시도라고 보내주세요. 다시 보내시면 아, 다시 보내셨구나 라고 생각해서 더 디테일하게 챙겨 드릴 거니까 다시 보낼 때는 제 시도로 꼭 붙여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매를 할 수 있으면 숫자 1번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시초가 매매 어렵다라고 하시면 2번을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시면 감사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대장 종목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